닮은 듯 다른 남과 여. 그 비밀은 우리 몸속 호르몬에 있습니다. 아주 적은 양의 호르몬이 만드는 놀라운 차이. 호기심 많은 천재 소년 아이크슈타인. 감성지수 이백, 공감소녀 다나. 세상의 모든 정보가 내장된 최첨단 컴퓨터 진. 아이크슈타인, 다나, 그리고 진. 이들 셋이 전하는 알면 알수록 흥미로운 신비한 호르몬의 세계. 지금 시작합니다.
사랑은 구백 일간의 폭풍이다. 사랑에 관한 이 새로운 연구 결과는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무슨 근거로? 난 인정할 수 없어.
미국 코넬대학교 인간행동연구소 신시아 하잔 교수는 이 년 동안 미국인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인터뷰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사랑의 열정은 평균 십팔 개월에서 삼십 개월 정도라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열정적 사랑에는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지. 구백 일, 즉 이 년 육 개월 정도면 사랑이 식는다는 뜻이야.
치, 사랑이 무슨 뜨거운 국도 아니고 왜 식어버리는 거야?
신시아 하잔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사랑에 빠진 일 년 후 열정적 감정은 오십 퍼센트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 후로도 열정은 계속 낮아집니다.
아이쿠야, 일 년 만에 무려 오십 퍼센트나? 이건 나도 몰랐던 사실이네.
사랑에 빠지면 우리 뇌에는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는데요. 바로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미상핵 부분이죠. 미상핵이 활성화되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샘솟습니다. 이것은 사랑의 묘약이라고 불립니다.
사랑의 묘약이라고?
도파민이 샘솟으면 기쁨의 감정이 최고조에 달하고 행복한 웃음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예뻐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미상핵은 점점 활동이 약해지며 빛을 잃어갑니다.
어, 그럼 사랑도 변하는 거 아니야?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열정적 사랑을 만들던 미상핵이 약해지면 심장의 두근거림도 열정적인 감정도 점점 줄어듭니다. 사랑을 시작하는 초기에는 본능을 담당하는 원시 뇌, 즉 미상핵 부분이 강한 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미상핵의 활동은 줄어들고 이성적 판단을 하는 대뇌 피질의 활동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콩깍지는 벗겨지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거야.
열정적 사랑을 할 때는 상대방의 장점만 보이지만 구백 일 정도가 되면 단점도 보이면서 사랑의 표현도 달라지는 것이죠.
근데 왜 열정적 사랑의 유효기간이 구백 일이야?
인간에게 후손을 남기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인데요. 남녀가 사랑을 하고 임신을 해 아기가 태어나죠. 아기가 생존할 수 있을 때까지 부모가 키워야 하는데요. 진화 심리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그 시간이 최소 삼십 개월, 약 구백 일 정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백 일간의 폭풍과도 같은 열정적 사랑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후손을 남기는 것, 즉 종족 보존을 위한 것이죠.